안녕하세요. 제1회 주안5동 마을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을방송이 첫 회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주안5동 주민자치회 미래드림분과 분과장 정혜진입니다. 저희가 마을 방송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요. 구에서 좋은 행정 소식이나 뉴스를 많이 내려보내 주시는데 사실 매달 내려오는 뉴스를 지역 주민들이 아시기가 너무 어려우세요. 그런데 더 어려우신 건 어르신들이 문자를 다 읽기가 더 어려우셔서 저희가 이렇게 마을 방송을 영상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서 오늘 많은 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저희 회장님, 윤석현 주민자치 회장님을 모시고 첫 번째 소식을 하기 전에 짧게 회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주안5동 주민자치회장 윤석현입니다. 오늘 이 좋은 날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상당히 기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좋은 노래 많이 해가지고 좋은 상품 많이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저희 마을의 가수왕 선발대 소식이죠. 회장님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염정골 가수왕 선발대회는 매달 셋째 주 토요일 CGV 공개공지에서 진행되는 노래자랑인데요. 매달 1, 2, 3등에 한하여 9월 28일 날 진행되는 마을 축제에서 왕중왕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동안에는 염정골 마을 축제에서 현장 접수를 받거나 사전 접수를 받아서 진행해왔는데 올해부터는 다르게 진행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동안 여러 문제들이 있었고 그 부분을 보완하고자 올해 6월부터 9월까지 4개월간 노래자랑을 실시하고 3등까지만 염정골 축제에서 총 12분이 경선을 치러 왕중왕전을 진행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 24년도 첫 가요제의 왕중왕전을 선정하게 되었고요. 꼭 한 가지 인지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주안 5동의 거주민이시거나 주안 5동의 회사를 다니시는 분만 접수가 가능하시고 왕중왕전에 도전하실 수 있으십니다. 사전 접수를 하시더라도 현장에서 주민등록 등본이나 주민등록증, 입사 확인서, 명함 등을 가지고 오셔야 또 저희가 그것을 확인하고 왕중왕전에 도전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니까 꼭 구비하셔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요, 행정복지센터로 전화를 주시거나 현수막에 보시면 저희가 QR코드가 이렇게 휴대폰으로 딱 찍으면 사전 접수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QR코드를 사용하셔서 접수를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은요. 미래드림분과 총무님이신 김경자 주부구단 회장님께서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부구단이면서 미래드림분과 총무 김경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요. 효드림 복지카드 안내입니다. 만 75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 기초생활 수급자이시거나 차상위 계층에 계신 분들이 하나요. 1년에 10만 원씩을 지원해 드리는데 이 카드는 인천 소재 건강, 식사 또는 위생관리, 여가활동, 또 전통문화 임용에 대해서 하고 계시는 소상공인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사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행정복지센터 전화번호 032-728-6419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다시 한 번만 이야기해 주세요.
032-728-6419입니다.
네, 효드림 복지카드 지원 혜택을 받고 싶으신 분께서는 행정복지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문화예술 국내 관광 체육활동 지원카드인 문화누리카드가 있는데요. 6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1년에 연 13만 원을 지원해주는 카드입니다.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발급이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궁금하신 분께서는 032-728-6410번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안내해 주실 게 있으시죠?
네, 요즘 고독사 예방에 많이들 신경들 쓰시잖아요.
네.
주변에 혼자 계신 홀로 사시는 어려운 이웃들 중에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집에 우편물들이 많이 쌓여 있거나 혼자 계시면서 이제 이웃 간의 거래 소통이 없으신 분들 또는 아니면은 거동이 많이 불편하신데도 연계해서 움직이는 가족분들이 없으신 분들, 그런 분들의 어려운 분들을 연계해 주시면은 저희가 주부 구단인 저희 팀도 마찬가지고 주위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연계해 주시면 행정복지센터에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을 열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복지에 필요하신 분들, 어려운 분들께서 연락해 주실 것은 전화번호 120번이나 아니면은 보건복지 콜센터 129번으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중요한 일들이죠. 독거노인이라든가 혼자 계시는 분들이 갑자기 쓰러지시거나 위험에 노출이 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발견하는 시점이 굉장히 늦어지면서 생명의 위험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저희가 함께 사는 이웃에 관심을 좀 가지셔서 고립되어 있으신 분들, 위기에 놓여 있으신 분들은 행정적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즘 하고 계신 활동 있으시죠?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미추홀구 자원봉사센터에서 병원 동행 매니저 일을 하고 있습니다. 65세 이상의 어르신들 중에 기초연금 대상자이신 분들 중에서 움직일 수 있으신 분이어야 합니다. 전혀 움직이시지 못하시는 분은 안 되지만 보행이나 부축이 좀 가능하신 분을 해서 신청하시게 되면 65세 이상 어르신으로서 차상위 계층이나 기초생활 수급자이신 분들에 한해서 병원 동행을 할 수 있는데요.
병원 동행. 네.
주변에 어려우신 이렇게 혼자 계셔서 병원을 가시기 어려우신 분이나 또는 진짜 긴급한 상황이 있을 경우에 119도 물론 중요하지만 같이 병원에 이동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데요. 이거는 행정복지센터에 미리 일주일 전에 신청서를 올리시고 나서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원봉사센터에 연락해 주시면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으니 옆에 이웃에 많이 소개, 홍보 부탁드립니다.
홍보. 네. 네.
네네.
미추홀 종합자원봉사센터 전화번호 안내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032-873-1365입니다.
네, 032-873-1365.
연락 주시고, 네,
네.
먼저 꼭 주민센터에 연락을 하셔서 신청을 하시고 그리고 지원을 받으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너무 좋은 소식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은 AI 콜센터 돌봄 서비스 신청 안내입니다. 혼자 거주하신 어르신이나 중장년 1인 가구 대상인데요. AI가 주 1회 자동 전화 후 담당자에게 결과를 알려 체계적 관리를 진행하는 것으로 통화 연결이 시작되면 식사, 수면, 운동, 외출 등 건강 상태를 여쭤봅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행정복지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르신 대상으로 하는 서비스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한 가지 소개해 주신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안오동 주민자치회 위원 김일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 부탁드릴게요.
네, 미추홀구에서는 2024년 은둔 고립청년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운영 기간은 24년 5월 21일부터 7월 16일까지 매주 화요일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장소는 미추홀구 한나루로 485 청년 브릿지입니다. 마음 돌봄 어울림 프로그램 6회, 체험활동 3회를 진행 예정이고 그 외 정서 지원과 일 경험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일자리 정책과 청년 정책팀 032-880-7992번으로 문의하여 주세요.
네. 청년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있어야 되는 프로그램이네요. 032-880-7992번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이 하나 더 있지요.
네. 분과장님 혹시 나눔 곳간 1호점을 아십니까?
아, 나눔 곳간 1호점 제가 <laughs> 들어보기는 했는데 사실 가보지는 못했습니다.
나눔 곳간 1호점이 저희 마을에 있습니다.
아, 주안 5동에 있군요.
예, 있습니다.
네네.
주염로 28번 길 35-50 주염골 경로당 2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한 사람이 한 번씩 필요한 식품이나 음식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공유 먹거리를 마트나 식품업체, 개인 등이 넣어주시면 주민이 나눠가는 공유 냉장고입니다.
네.
이용 시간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11시부터 오후 17시까지이며 토, 일요일과 공휴일은 휴무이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요즘같이 물가가 비쌀 때 다양한 음식들을 나누어 먹을 수 있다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저희 어렸을 적에는 음식을 조금 많이 하면 옆집을 나눠 드린다거나 하는 이런 문화가 많았는데 요즘은 사실 이런 문화가 많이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가정에서 음식을 좀 넉넉히 하셨다 하시는 분은 저희 나눔 곳간을 채워주시기도 하시고요. 또 음식을 좀 필요하신 분들은 나눔 곳간을 이용하셔서 먹거리를 좀 풍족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많이 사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한 소식, 너무 유익한 소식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주안 5동에는 주안 5동 커뮤니티라는 밴드가 있습니다. 저희 주안 5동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주안 5동의 다양한 소식을 전달드리는 밴드인데요. 문화 소식 그리고 행정 소식 등을 자세하게 한 달에 한 번씩 그리고 각 단체에서 나오는 소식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밴드에 주안 5동 커뮤니티를 검색하시면 지역 주민이면 누구나 손쉽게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6월 염전골 마을 뉴스를 마치고 잠시 후부터는 염전골 노래왕 선발대회 6월 월장원전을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저희 주안 5동 커뮤니티 밴드에 업로드 될 예정이고요. 7월달, 8월달, 9월달에도 연속적으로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이상 주안 5동 마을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